이 신기한 어항 같은 유리병의 정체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꿀벌을 이용해 병의 유무를 탐지하는 질병 체크기입니다. 이 신기한 아이템은 수사나 소아레스라는 포르투갈의 디자이너가 고안한 작품인데요. 단 십 분이면 결핵, 당뇨병, 심지어 폐염과 피부암까지 초기 단계에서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꿀벌들은 꽃을 찾기 위해 발달된 후각과 시각을 지니고 있으며 최근 이슈가 된 음료수 병뚜껑을 여는 꿀벌의 신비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은 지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꿀벌들의 특성을 이용해서 검사에 사용할 꿀벌들을 상자에 가둬 질병들의 특정 냄새를 노출시켜 냄새가 나는 곳에 설탕과 꿀이 있다는 사실을 반복해 보여주고 풀어주게 되면 꿀벌들은 신기하게도 유리관을 통해 호흡하고 있는 사람이 만약 질병이 있다면 꿀이 있는 것으로 착각해 냄새를 따라 유리관 안으로 들어와 질병 유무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꿀벌을 이용한 질병 체크 방법의 장점은 확인 후 꿀벌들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냄새를 확인한 꿀벌들은 자연적으로 다시 관을 통해 밖으로 나가 집으로 돌아간 뒤 질병의 냄새가 나게 되면 다시 돌아와 꿀벌의 수명인 육 주 동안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 곤충학대의 우려나 비용 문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새로운 친환경 질병 검사 키트로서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꿀벌들을 훈련시켜 병의 유무를 미리 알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 오늘도 소중한 일 분을 투자해주셔서 감사드려요.